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과정이 입문특강이니 많지 어, 행정학을 공부하실 때 필요한 오리엔테이션하고요. 행정학 각 파트의 중요한 내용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어, 의외로 이제 객관식을 준비하시는데 객관식을 잘 모르는 어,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하고 어, 이제 분야별로 주요 내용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험을 알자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지피지기면 흔히 어, 백전백승, 어, 백전불태, 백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런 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시험이라는 걸 좀 알아보자 그런 뜻인데요. 어, 우선 영역별로 보면 어, 전 영역이 골고루 출제가 된다라고 예, 볼 수가 있겠고요. 음, 뒷부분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시도록 하고 제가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난이도 측면에서 본다면 이제 하에 해당하는 문제가 한 열다섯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사실 이제 처음부터 쓰는 전략은 아닌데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면과락이죠. 예, 그래서 너무 어려운 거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주 기본적인 거 있죠. 그래서 앞에서 너무 헤매지 마시고요. 쭉쭉쭉쭉 이렇게 진도를 나가셔서 어, 뒷부분에서 비교적 쉬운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쉬운 문제만 맞추셔도 어, 사실은 뭐 어, 면과락하는 데는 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예, 사실 뭐 냉정하게 생각하면 고득점을 하셔서 합격하시면 좋겠지만 우리는 자격증 시험이죠. 예, 그러니까 자격증에 맞게, 객관식에 맞게 공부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예, 볼 수가 있다. 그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에 해당하는 문제가 한 여섯 문제에서 한 여덟 문제 정도, 예, 그리고 어, 상에 해당하는 문제, 어쨌든 시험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한 문제에서 많게는 한 세 문제 정도, 예, 출제가 되는데, 뭐 난이도 아주 높은 문제는 어, 그냥 음, 뭐 굳이, 예, 공부해서가 아니라 음, 느낌대로 가시면 되겠죠. 뭐. 예, 그래서 어, 저는 어, 우리가 이제 객관식이고 자격증 시험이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이제 수험 행정학을 어떻게 최적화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행정학은 말 그대로 비법 과목이에요. 예, 그래서, 어, 다른 과목들이 주로 법 과목이다 보니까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보면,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행정학을 공부하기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행정학은 종합응용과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를, 어, 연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 정부와 관련을 해서, 어, 정치학, 경영학, 경제학, 물론 행정학도 법이 있을 수 있어요. 각론 부분에 보시면 뭐 정부 조직법이라든지 공무원법이라든지 재정법이라든지 지방자치법이라든지 법에 관련된 분야가 있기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본다면, 어, 행정학의 경우는 종합응용과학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 분야가 녹아있기 때문에 아마 공부하시기가 그렇게 좀 쉽지는 않은 과목이죠. 사실은 뭐 아마, 어, 아시겠지만 행정학 자체가 조금 까다로운 과목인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절대평가고 뭐 아시다시피 육십 점만 넘어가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면과락은 좋은 전략은 아니에요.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수험에서 이제 행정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수험에서 이 절대평가를, 어, 사용하는 시험에 있어서는 내가 자신 있는 과목의 경우 고득점을 하고 좀 자신이 약한 과목, 어, 약한 과목은 과락을 면하는 전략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있기는. 근데 저는 추천을 안 해요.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한 열다섯 문제 정도가, 어, 비교적 쉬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뭐 굳이, 어, 행정학의 경우는 면과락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도, 다른 과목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죠. 오히려. 네. 자, 그다음 자, 조직에 대한 연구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고전적 조직이론이라고 해서, 어, 십구 세기 말입니다. 이때는 조직 구조의 합리적인 편제에 주로 관심이 많았다. 그렇게 이제, 아, 보실 수가 있겠고, 어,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이론들이 이제 과학적 관리론이나 막스 베버의 관료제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행정관리설이라고 해서 고전적 조직이론의 경우는 이제 조직구조를 아까 강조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원리주의라고 해서 언제 어느 때나 최적의 조직구조가 있다. 그걸 찾아나가자. 원리주의라는 것은 보편타당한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어, 행정학이 아까 이제 경영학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경영학 쪽 이론입니다. 요거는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오면 이제 경영학 쪽에서 과학적 관리론을 비판하고 이제 인간관계론이라는 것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인간관계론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래서 동기부여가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인간에 대한 관심, 즉 어떻게 하면 이제 동기부여를 할 것이냐 하는 측면을 얘기한다라고 보실 수 있고, 자, 행정학에서 천구백육십 년 다음에 뭘 떠올려라? 예, 불확실성의 시대를 떠올려라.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불확실성, 즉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시간적인 흐름에 의해서 달라지게 되는데, 다만 어, 구조인간 환경을 우리가 이제 나중에 행정의 삼 대 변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것이다 라고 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순서대로 우리가 어, 공부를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조직 구조에서는 어, 조직 구조는 크게 기계적 구조와 유기적 구조를 양극단으로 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어, 기능 구조, 어, 그 다음에 사업 구조 둘을 묶어서 매트릭스, 그리고 수평 구조, 네트워크라고 해서 다섯 가지의 모형이 나오게 되는데, 요게 이제 출제 비중이 상당히 높죠. 더 나아가서 기계적 구조, 즉 기능 구조에 가까운 조직 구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관료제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반면 유기적 구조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를 학습 조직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관료제나 학습 조직 같은 경우에는 조직 구조 측면에서 가장 극단적 형태의 조직 구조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 출제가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예, 볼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기부여에 있어서는 크게 이제 과정이론하고 내용이론하고 구분이 돼요. 그래서 어, 요즘은 내용이론보다는 과정이론 쪽이 좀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용이론의 경우는 말 그대로 어, 무엇에 의해서, 그러니까 보통 what이라고 하는데 욕구가 있고 무엇에 의해서 동기유발이 이루어지는가 하는 측면에 초점을 둔다고 한다면, 과정이론 같은 경우는 how가 되겠죠. 어떻게 동기유발이 이루어지느냐에 초점을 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현대적 조직이론의 경우는 이제 아, 이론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 대린이론이라든지 뭐 자원의존 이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론들이 나오게 되는데, 어, 오늘은 이제 어, 입문 특강이기 때문에 아, 이론의 자세한 내용은 아, 조금 이제 기본 이론 강의로 미루고, 예, 전체적인 틀만 예, 우선 보시면 된다. 그렇게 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조직의 구조는 기계적 구조와 유기적 구조를 양극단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계적 구조와 유기적 구조의 그 사이에서 보통 아, 기능 구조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사업 구조. 사업 구조는 유기적 구조 쪽에 좀 가까운데, 아, 다만 공간적인 측면 때문에 여기다 이제 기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둘을 묶어서 매트릭스, 그 다음에 이제 수평 구조, 팀 구조라고도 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기계적 구조의 가장 대표적인 어, 조직 구조는 기능 구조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관료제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막스 베버. 그 다음에 유기적 구조 마찬가지로 네트워크라고 볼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제 학습 조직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예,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꼭 하나 이제 주의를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행정학이 정부나 정부의 활동을 대상으로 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정부관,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뭐 입법국가다, 행정국가다, 실행정국가 이것도 중요한데, 조직론에서는 뭐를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느냐면, 자, 농업사회. 근데 농업사회는 지금 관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크게 관심이 없겠죠? 예. 그 다음에 산업사회. 그러니까 사실은 산업사회의 경우 어, 주로는 경영학의 경우는 이제 농업사회보다는 산업사회를 배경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산업사회 등장에 따라서 대규모 어, 이걸 이제 산업조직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우리가 기업이라고 부르잖아요. 산업조직이 등장함에 따라서 경영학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어, 산업사회에서 소위 지, 지식정보사회 등장에 따라서 결국은 경영학 이론이 많이 바뀌게 되는 거고, 행정학이 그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어, 산업사회에서 정보사회로 넘어가면서 조직구조 자체가 결과적으로 기계적인 구조에서 어, 유기적 구조로 바뀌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기본이론과에서 자세히 설명을 제가 드리겠지만, 어, 사실 기계적 구조, 즉 관료제가 가장 대표적인데요. 수직적으로 계층제, 수평적으로 전문화. 그래서 계층이 심화되면 조직이 경직성을 띠게 돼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어, 지식정보사회의 경우는 급변해 간다. 우리가 흔히 이제 생각의 속도로 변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기존의 관료제 조직이 환경변에 둔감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유기적 구조가 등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론이 변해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공부한 내용 잠깐만 한번 보도록 할까요?
표예요. 그럼 출제 유형이 뭘까요? 그렇죠. 대립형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 기계적 구조하고 유기적 구조를 양극단으로 해서 보통은 유기적 구조가 아닌 것 했을 때 기계적 구조가 쓱 출제가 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